반갑습니다. 미래가이드 황성수입니다. 요즘 뉴스만 틀면 에이아이 이야기가 빠지지 않는데요. 그런데 에이아이가 발전할수록 전기가 부족해진다는 말도 함께 따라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청자분들도 체감하실 건데요. 전기요금은 꾸준하게 오르고 전력 공급이 빡빡하다는 기사도 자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요즘 시장에서는 이 전력 문제의 중심에 이에스에스, 즉 대용량 에너지 저장 장치가 떠오르고 있는데요. 그리고 바로 이 이에스에스 성장의 한가운데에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전력난이 어떻게 우리 한국 배터리 산업의 새로운 성장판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떤 흐름이 진행 중인지 차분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계에서는 올해 하반기 들어 에이아이 모델 훈련에 필요한 전력량이 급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모델 규모가 커지면서 학습 한 번에 들어가는 전력은 과거 대비 최대 열 배 가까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는 이천이십팔 년에 사백오십 테라와트를 넘길 가능성이 높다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전체 연간 전, 전력 소비량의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인데요. 즉 에이아이의 전진 속도가 전력 인프라의 한계를 빠르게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에서는 전력망이 이 부하를 감당하지 못하자 빅테크들이 직접 해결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자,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이에스에스인데요. 에이아이 센터 옆에 대용량 배터리를 설치해서 피크 전력을 낮추고요. 탄소 프리 에너지 비율을 관리하려는 목적도 함께 있습니다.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같은 주요 기업들은 신규 에이아이 컴-, 캠퍼스에 이에스에스를 기본 인프라로 넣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는 미국 이에스에스 설치 수요가 이천이십오 년 약 칠십오 기가와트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삼백 기가와트 이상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훈련의 전력 사용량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요. 유럽과 아시아에서도 에이아이 캠퍼스가 확대되면서 이에스에스는 사실상 필수 전력 인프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천연가스 가격 상승이 이에스에스 경제성을 더욱 키우고 있는데요. 자, 미국에서는 여전히 가스 발전 비중이 높기 때문에 가스 가격이 오르면 이에스에스로 전력을 저장했다 쓰는 방식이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자, 유럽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러시아산 가스 의존도를 사실상 제로에 가깝게 낮추려는 움직임이 있는데요. 재생에너지와 이에스에스를 키울 수밖에 없는 환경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에이아이가 가상 공간을 넘어 실물 세계로 나오는 단계인데요. 로봇과 자율주행, 에이아이 공장 등 이른바 physical 에이아이가 확산되면서 연산량이 병렬로 훨씬 크게 증가하고요. 전력 피크도 과거 대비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환경에서는 이에스에스가 없으면 데이터 센터 운영이 사실상 어려워지는 구조입니다. 업계에서는 미국과 유럽 모두 중국 배터리 의존도를 줄이려는 움직임이 강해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ESS 분야는 전기차보다 더 높은 안정성과 안정적인 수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한국 업체들이 가진 기술력의 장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ESS 대체 수요가 우리 한국 배터리 업체들로 유입되는 흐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ESS 비중이 급격히 커지면서 글로벌 배터리 시장 규모 자체가 두 배 가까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기존 전기차 중심의 티에이엠 일 테라와트 시대에서 이에스에스와 전기차가 함께 성장하는 이 테라와트 시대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배터리 업종이 다시 재평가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으로 보여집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줄어든 상황에서도 유럽 전기차 시장은 매년 이십 퍼센트 가까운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천삼십 년부터는 씨오투 규제가 크게 강화되기 때문에 전체 판매량의 약 삼분의 이가 전기차여야지 기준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즉 전기차 전환은 멈추는 흐름이 아니라 시간이 해결해주는 구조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아이씨이와 하이브리드 차량 가격이 높아지는 반면 전기차는 보조금과 생산 효율화 효과로 상대적으로 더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한국 전기, 한국 전기차의 가격 경쟁력도 강화되는 흐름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북미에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ESS 수요를 가장 먼저 받아내는 구조인데요. 원통형 배터리 채택이 전기차와 ESS 모두에서 확대되고 있고요. 북미 고객 다변화로 실적 안정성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ESS 대규모 성장에 직접 수혜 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고안전, 고안전성 ESS 셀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갖고 있는데요. ESS 제품은 전기차보다 안정성과 수명 기준이 더 까다롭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가진 기술적 강점이 더욱 두드러지는 시장입니다. 유럽 오이엠을 중심으로 고객 확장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엘엔에프는 전기차 출하 회복과 함께 하이니켈 양극재 수요가 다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이에스에스향 엘에프피 공급이 본격 확대될 예정이고요. 고객 다변화가 안정적으로 진행되어 실적의 변동성도 줄어드는 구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아이가 가져온 전력난이 왜 ESS 시장을 키우고 있는지, 그리고 그 중심에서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왜 다시 조명을 받는지 살펴봤습니다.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전력 부족 현상은 피할 수가 없고요. 이에스에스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인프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구조적인 변화 속에서 우리 한국 배터리 기업들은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늦은 밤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음, 편안한 밤 네, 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미래가이드 황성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